요거 끝나고 음, 어쌔신 데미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쌔신 쪽으로. 어쌔신 올마법이니까 원래 문지방도 올마법으로 하는 게 맞아요. 서로 올마법하고 어, 스턴도 치고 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원래는 문지방도. <laughs> 손 떨었어. <laughs> 손 떨었어. 아, 나 첫 타에 나 들어갔는데. 고주는요 제가 더 유리해요. 약이 위로 갈수록 발이 훨씬 유리해요. 아시잖아요. 이거 노아모, 이거 노아모도 이기겠다. 카운터 감잖아? 노아모도 이겨. 노아모 해볼게요. 카운터 감으면 이제 체이서에 터지거든? 아, 노아몬 안 되네. 아, 제가 너무 까불었네. 노아몬 안 되네요. 근데 다시 팔 차네요. 노아몬 안 돼. 아, 내가 너무 까불었네, 고주는. 아, 너무 까불었어. 아, 이길 것 같아갖고 나는 고주도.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제가 피가 안 빠져. 지금 그신귀걸이 차고 있거든요? 그신귀걸이 차고 있어. 그래갖고 내가 피, 문제는 내가 피가 안 빠지는 게 중요한 거지. 나는 암호를 넣으면 무조건 피를 뺄 수 있거든요. 나는, 그렇죠. 미안해. <laughs> 다시 나한테. 그나마 해주는 게 얘밖에 없어. 그래, 그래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좀, 그래, 그래. 그나마 나랑 와서 문지방 해주는 애가 얘밖에 없거든요. 팔십팔, 십 나발이고 방어는 백오십 방이 넘어요. 그나마 해주는 게 이, 이 캐릭밖에 없어. 근데 이제 블레이징으로 가볼게요. 어쌔신 블레이징. 블레이징 할 때는 난 일방적으로 때리, 때리니까 검기가 좋아요. 일방적으로 때리는 거니까 블레이징은. 이것도 할 필요 없고 요리도 먹고 어쌔신 누르고. 아, 삐겨. 아, 여기 들어가 있었네. 이게 랩이 높으니까 그게 있어요. 블레이징이요, 안 터질 때 상대방 카베에도 막혀요. 카베. 내가 첫 타를 때렸는데 카베가 터지면 블레이징이 안 터집니다. 그래서 되게 그것도 중요해요. 이름 뭐하냐고. 블레이징이 안 터진 거야. 이게 블레이징이 안 터진 거예요. 일반 데미지. 블레이징이 터지면 머리 위에 X자가 이렇게 상대방에도 뜨고 나한테도 떠요.
이게, 이거 안 들어갔어. 아머드 삑 나고. 그러니까 블레이, 어? 블레이징의 발동 조건도 <laughs> 블레이징의 발동 조건도 공성도 중요한 한몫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첫 타가 안 박히면 블레이징도 안 터지는 거니까, 어, 어쌔신 마법 자체에도 공성이 돼야 들어갔다. 어, 이게 블레이징 데미지예요. 이 정도면은 괜찮죠? 한 번만 더. 지금 이게 블레이징 데미지예요. 근데 이게 팔십, 이게 팔십팔 기사가 방어가 백오십 방이 넘는 기사가 이 정도면 일반 요정이나 법사들 방심하고 있는 캐릭터들은 진짜 막 썰려 나간다는 얘기거든요. 이해되셨죠? 이게 팔십팔 기사가 넘는 이게 데미지가, 어, 방어가 굉장히 높은 캐릭이 이 정도예요. 그러니까 기사를 저 정도 뺐다는 것 자체가 데미지는, 음, 고주 빨아본대, 고주. 서서 그냥 해야겠다. 움직이지, 움직이지 않고 할게요. 어버버 하지 말고 똑바로 얘기하지. 똑바로 얘기하고 있잖아요. 일반 요정 법사들은 많이 아프단 얘기지. 헛방이 심해서 이게 첫 타가 헛방이 나면, 어, 블레이징도 안 터져요. 그러니까 첫 방이 되게 중요한 거야. 첫 타가. 그렇게 따지면 공성 높은 검이 이런 것도 더 유리한 거지. 어, 되게 안 터지네. 좀 더 렙 낮은 캐릭으로 해야 돼. 어차피 하이, 이, 어, hiding하고 어쌔신을 하는 거는 하나 벗었대. 와, 진짜 이거 좀 상향 좀 시켜줘야겠다. 이거 진짜 인간적으로. 인간적으로 이거 상향 좀 시켜줘야 돼. 너무 진짜 이거 쓰기가 너무 힘들어. 나같이 인내심, 나같이 인내심 갖고 하는 사람도 이 정도면, 방금은 터졌거든요? 박혔는데 블레이징이 안 터졌어요. 방금은. 방금 거는 박혔는데 블레이징이 안 터진 거.
와, 진짜 꾸졌네 이거. 생각하면 생각할수록. 필드에서는 좀 잘 터지는 것 같은데 너무 안 터지는데 이거? 어, 그렇진 않아요. 지금 제 자체가 공성이 낮아서 그렇진 않아요. 제 캐릭이 지금 공성이 부족하진 않아. 많이. 터졌어, 터졌어. 터졌어, 터졌어. 고주 먹은 거야? 안 먹었어? 아, 먹은 거야? 아, 그게 먹은 거야? 아, 고주 먹은 거래요. 고주 먹은 거. 와, 와, 세긴 세다. 아, 세긴 세다 진짜. 어. 야, 그래도 내 방송 와서 이렇게 샌드백 해준 사람 장사꾼밖에 없어. 그것도 중간에 멈춘 거야. 그것도 중간에. 이것도 그 중간에 멈춘 게 그 정도야. 어쨌든 매번 와서 진짜 장사꾼 동생 진짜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방송하라고 샌드백도 해주고 실험도 해주고 해서 정말 진짜 고마워. 진짜 없어 해줄 사람이. <laughs> 혈에 친한 사람이 없어요. 제가 맨날 방송한다고 혈장 끄고 방송, 방송만 하니까. 혈에서는 그래도 일단 녹화 종료부터 할게요.